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의 겹경사입니다. 겹경사. 겹경사가 뭡니까? 좋은 일에 더 좋은 일이 겹치는 걸 우리가 겹경사. 우리 살아가면서 겹경사를 맞이한 적이 있었나요? 적이 있었을까? 저는 생각했을 때 겹경사라고 하면 그래도 연배 집사님께서 이렇게 어머님 이렇게 장영희 사모님, 아버님 오시 이런 것들이 겹경사가 아닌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일들은 뭐겠습니까? 로또 맞은 것보다 더 큰 일은 아무래도 구원받는 것, 기쁘고 즐거운 일이다라는 생각. 겹경사, 겹경사라고 하면은 좋은 일이 그에게 있다는 얘기일 텐데, 그렇다면 좋은 일이 있다는 것은 아마 하나님의 은혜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언제 가장 크게 우리에게 오는 것일까요? 그것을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 우리에게 가장 크게 다가올까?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 가장 크게 다가올까? 한번 잠깐 생각해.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 우리에게 가장 크게 다가올까? 오늘 장 집사님께서 찬양을 광야를 부르셨. 광야를 한번 가봤더니 야, 여기는 가장 큰 무서움이 뭐냐면 일단은 추운 것도 문제고 더운 것도 문제지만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고 도망갈 수도 없고 땅으로 숨을 수도 없는 곳이, 그 광야를 가보니까 뭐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냥 저기 뭐랄까 그냥 모래산들이 계속 있는 곳이 광야예요. 계속 모래산들이 있어. 그래서 햇빛을 피하려면 그나마 모래산 그 그쪽으로 돌아가가지고 땅바닥에 숨는 수밖에 없는 그런 사막보다도 더 무서운 그런 곳이 광야였습니다. 정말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고 도망갈 수도 없는 곳, 그런 광야. 그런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곳은 어디입니까? 야곱은 그 전부터 자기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이삭의 아버, 어, 이삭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지만 자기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야곱은 자기 아버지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은 만난 적이 없었어요. 근데 야곱은 어디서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에서로부터 도망 나와서 아무것도 없이 정말 탈레탈레 도망 나와가지고 광야에서 자고 있었을 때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무엇을 먹어야 될지, 무엇을 입어야 될지 나의 무력함을 깊게 깨달은 그 순간에, 그 순간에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은혜는 언제 가장 강하게 우리에게 역사하는 것일까요? 은혜는 언제? 그래서 신학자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신학자가 했던 이야기가 굉장히 저는 공감이 가면서 굉장히 은혜가 많이 됐는데, 무슨 얘기? 은혜는 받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는 것이. 은혜는 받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는 것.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은혜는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하였습니다. 끊임없는 은혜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계십니다. 하늘에 떠 있는 태양조차도, 우리가 내리는 비조차도, 눈조차도, 그리고 우리가 밟는 땅조차도, 내가 입는 것조차도, 내가 오늘 먹은 것조차도 다 은혜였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것들을 발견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라는 것은 크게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깨달아 아는 순간 그것이 은혜인 줄 저에게 엄청 그렇구나, 맞네. 자, 오늘 나오고 있는 겹경사, 이것은 오늘 말씀이 나오는 것처럼 겹경사이지만 이것 또한 끊임없는 은혜 중에 하나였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아버지의 사랑 중에서 하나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엘리사벳의 감사입니다. 이십사 절에서부터 말씀을 보도록 하죠. 이십사 절부터 말씀을 보니까 <clears throat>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라고 하였습니다. 이후라는 것은 이제 사가랴가 천사를 만나고 난 다음에 자신이 이제 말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되었어요. 입이 봉하여지고 그리고 벙어리가 되어버린 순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벙어리가 된 것은 은혜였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왜 은혜였습니까? 벙어리가 됨으로 인해서 내가 천사를 만난 것이 꿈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알 수가 있었다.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게 되었고 <clears throat> 다섯 달 동안 숨어 지냈습니다. 뭐, 왜 숨어 지냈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세상의 모든 죄악들과 단절된 상태로 오로지 아이에게 집중하기 위해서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녀가 어떻게 감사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려나 모르겠지만 우리 이때 예전에도 뭐 우리나라도 그랬었지만 예전에 이스라엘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에서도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유대에 살아있던, 유대에 살던 그 사람들도 아이를 낳지 못한다고, 여자가 아이를 낳지 못한다고 그러면은 저주를 받았고 아니면은 여자에게 무슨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남자에게 문제가 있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여자가 무조건 잘못했다고 그 당시 사람들도. 그래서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아이가 없었을 때 그들은 나에게 무슨, 내가 뭘 하나님께 잘못했나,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 이런 고민이 오랜 시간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 둘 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레위 자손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없었던, 얼마나 이 부끄러운 마음이 있었고 뿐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오랜 시간 기도를 하였을까 우리가 생각합니다. 남자 아이를 낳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하는데 아이 한 명을 갖기 위해서 엘리사벳은 정말 열심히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벳은 이렇게 아이가 생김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조차 생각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다. 또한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엘리사벳에게 집중적으로 내렸기 때문에 은혜가, 이 아이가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며 하루하루 주님 안에서 충성하며 살아갔더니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벳은 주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이 감사하고 있는 와중에 새로운 일이, 새로운 감사한 일이 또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은 이것은 감사보다는 너무나도 놀랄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마리아는 두 번째로 마리아의 수태고지, 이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하다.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아시다시피 요셉은 마리아와 정혼한 상태. 이 당시는 정말 재밌는 게 반드시 유대의 관습에서는 반드시 결혼하기 전에 약혼을 먼저 일 년 전에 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에 남자고 여자고 정결해지기 위해서 노력해지는. 그런데 이 약혼하고 있는 상황에 아이를 갖는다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약혼한 상태에서 여자가 아이를 갖는다면 당연히 돌로 맞아 죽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런데 이때 요셉과 마리아는 서로 정혼한 상태였지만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 고지로. 저 예전에 이스라엘에 우리 집사님과 그리고 집사님과 가서 같이 갔었을 때 갔더니 거기에 올라갔을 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던 그 곳에 갔을 때 거기서 한 성전을 보게 되었어요. 한 성전을, 그 성전의 이름은 수태고지 성전이었어요. 수태고지 성전. 그래서 갔더니 엄청나게 커다란 이제 교회가 있고 그 교회 앞에는 동상이 서 있는데 천사가 와서 말을 해주는 동상과 반대편에는 마리아가 이렇게 몸을 가리면서 가리면서 천사를 천사를 보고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그만큼 마리아는 처녀였고 뿐만 아니라 정혼한 상태였기 때문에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가브리엘이 갑자기 나타나서 자신이 집에 있었을 때 갑자기 가브리엘이 나타났으니까 얼마나 집에서 놀랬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몸을 가리는 거죠. 뭐 옷을 안 입어서가 아니라 <clears throat> 몸을 정결하기 위해서 더욱더 더 죄에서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가리고 있는 상태로 그렇게 동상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고 있는 은혜를 받은 자여는 은혜를 받고 끝났다는 어, 언어적으로 얘기했을 때 은혜를 받은 자여라고 이 한국말로는 받은 걸로 끝나고 있지만 사실은 원어적으로는 은혜를 받은 상태로 쭉 끝나지 않는 미완성 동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은 자여, 쭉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이야기, 샬롬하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절 말씀에 보니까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내가 나타나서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평안할지어다 라고까지 인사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천사 가브리엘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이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얘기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나는 너를 해치거나 너에게 어떤 해코지를 하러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서 왔다. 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놀지도 모른다. 자, 그래서 보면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어떤 상황이냐면은 어떤 남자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샬롬 하면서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안녕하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무서워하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할 건데 놀라지 마세요. 자, 근데 무슨 얘기냐면 당신은 이제 아기를 가질 겁니다. 네? <laughs> 이런 얘기죠, 그죠? 네. 네? 아기를 가질 거라고요? 근데 이 아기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아기가 생기게 된다고요? 네? 저는 남자를 가까이 한 적이 없는데요? 아기가 어떻게 갑자기 생기나요? 아, 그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아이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까지 아마 얘기했으면은 마리아는 울며 자빠졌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라고 하면서 울며 자빠졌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제부터 얘기하는 이 아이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이 예수라는 아이, 이 예수라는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이야기를 듣게 되었을 때 그녀의 모든 의심이 다 풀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는, 예수, 예수라는 이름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이름을 벌써 이야기해 줬죠. 예전부터 이 예수라는 이름은 많이 쓰였었습니다. 많이 쓰였었어요. 그런데 이 세기부터 그 이름은 더 이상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자로 나셨는데 그때 사람들이 또 예수라고 이름 지으면 하잖아요. 지금도 세상 많은 사람들이 공자, 간디 뭐 이런 식으로 이름 안 짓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다음에도 예수라는 이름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는데 그 이름을 당신이 아기를 낳을 건데 이름을 예수라라고 확실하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에 대해서도 또한 얘기하는데 세 번째로 그 아이는 왕이 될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삼십이 절부터 말씀을 보죠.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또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자가 큰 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극히 높으신 이, 이것은 성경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극존칭을 사용한 말이라고 우리가 봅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자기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아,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라고 일컬어질 것이라고 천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신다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내 말에, 내가 너에게 시키는 일에 네가 충성을 다하였을 때 너에게 너의 나라가 영원하리라고 예수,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서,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자 마리아와 요셉을 통하여서 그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이행하신 것입니다. 혈통 때문에 마리아와 요셉을 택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아무리 요강이다 하더라도, 황금 요강이다 하더라도 요강에 어, 오줌을 담았던 황금 요강에는 절대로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황금 요강에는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아무리 왕의 자손이다 할지라도, 왕, 지금 왕으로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왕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자? 깨끗한 자를 사용하시는, 정결한 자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황금컵이라 하더라도 그 황금컵에 무엇이 담겼는지에 따라 다른 것처럼 우리는 물을 마실 때 어디에 마십니까? 깨끗한 컵에 마시는 것이죠. 깨끗하게 씻은 컵에다가 물을 마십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정결한 자를 사용하시는데 이 정결한 마리아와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리신 거예요. 어쩌면 저는 생각했을 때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신지도 모르겠어요. 이 다윗의 자손들 중에서 가장 정결한 자를 기다리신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정결한 자를 사용하셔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바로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삼십삼 절 말씀에 그 집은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나오고 있는 야곱의 집은 어떠한 자를 얘기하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에게 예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족속은 많지 않다고 해요. 셈과 함과 야벳이 있었지만 그 많은 족속들 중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는 오로지 셈 족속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과 야벳이 아무리 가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고 바알과 아세라나 아니면은 다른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린다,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으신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에요. 셈족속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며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계속 남기며 오로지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족속이었던 것입니다. 나중에 야곱의 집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 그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셈 족속으로서 오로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 분께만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었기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여기 나오고 있는 야곱의 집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을, 그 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는 그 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이 가장 중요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다들 이 지금 이 시간에도 예배드리는 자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신천지에서는 멋들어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절에서는 지금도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쪽 이슬람에서도 아마 멋진 경건하고 가장 멋있는 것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하나님, 하나님은 어떠한 예배를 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드리는 자들의 이름을, 아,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라고 하시는 야곱의 집은 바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드리는 자들입니다. 또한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스라엘은 망했습니까? 안 망했습니까? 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 년이 흐르고 난 다음에 다시 나라를 세운 것입니다. 무궁하다는 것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절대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씀하시는 그 나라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무너지지 않는 나라, 무궁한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나라는 무궁한 나라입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나라는 절대 외부의 침입이 없는 곳입니다. 외부가 침입할 수 없는 곳입니다. 그것은 야곱이 함께하는 집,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의 집, 나라는 바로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그 나라를 위해서, 그 나라의 백성을 모으기 위해서 그 나라의 왕이신 예수 나실 것에 대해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이, 오늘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겹경사입니다. 세상에 좋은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지만 이 많은 일들 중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예전에 <clears throat> 며칠 요즘 들어서 유튜브를 볼 때 과학 유튜브, 과학 유튜브를 보는데 사람의 기억이라는 생존을 위해서 있대요. 기억이라는 것은 생존을 위해서 있는데 그 생존의 기억 때문에 오히려 좋은 기억보다는 안 좋은 기억이 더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좋은 기억보다는 안 좋은 기억이 더 오래. 그래서 사람은 아까 대학교 합격했을 때의 기억, 좋은 직장에 합격했을 때의 기억보다는 누군가의 죽음, 그리고 내가 죽을 뻔했던 기억, 이런 것들이 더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에 대해서 더 고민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마등이라는 것도 여러분들 죽기 전에 주마등이 싹 지나간다고 하잖아요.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우리가 어떤 물에 빠지게 되잖아요. 물에 빠지게 됐을 때 막 주마등이 머릿속에 지나가는데 그 주마등은 왜 우리 머릿속에서 지나가는 거냐면 이 물에 빠진 상황에서 너의 인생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 봤을 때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를 머릿속에서 빠르게 검색하는 게 주마등이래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뇌는, 우리의 삶은, 우리의 기억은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일들에 대해서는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경사로운 일인데 반드시 기억해야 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구원자로서 오셨다. 그것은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내 인생에 괴로웠고 힘들었던 모든 것들, 그리고 좋았던 모든 인생의 기억들, 이것들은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우리는 뭐 하나 기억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나의 오늘 이 경사스러운 날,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날, 그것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나의 인생의 가장 큰 기쁨으로 언제나 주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 사랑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에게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서 내가 힘들고 좋을 때도 언제나 주의 은혜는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오로지 오히려 내가 은혜를 발견하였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나와 함께했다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오늘도 주신 은혜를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것이 세상 어느 것보다 가장 큰 은혜라는 것을 오늘 더욱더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자기 몸 버려 죽기까지 우리 죄를 담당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자기 외아들을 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제 위로 내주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과 또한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에게 무궁한 나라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로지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고자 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